자, 발전 661번. 자, 함수 fx는 x가 0을 기준으로 함수식이 다르죠. 일단 0보다 작을 때는 1차 함수, 기울기가 2고 y절편이 2인 1차 함수니까 요렇게 생겼는, 기울기 2니까 다시 그릴게요. 이렇게 생겼겠죠. 그 다음에 지금 0보다 클 때는 지금 위로 볼록인 2차 함수고, 자, 완전 제곱식 고쳐버리면 제곱 마이너스 2x 플러스 1 플러스 3이고 빼기 x 마이너스 1의 제곱 플러스 3. 자, 꼭지점 좌표는 1,3 해서 위로 볼록인 2차 함수지. 이렇게 생겼겠죠. 1,3 이렇게. 이때 마이너스 a에서부터 a까지 넓이가 제일 크려면 제일 큰 a를 찾아, 양수 a를 찾아라 되어 있네. 그럼 뭐 a가 정적분 값이 제일 크다 했으니까 뭐 이게 마이너스 a고 이게 a란다면은 integral 마이너스 a부터 a까지 함수 fx dx를 정적분하는 거는 마이너스 a에서부터 0까지는 1차 함수를 적분하는 거고 0에서부터 a까지는 2차 함수를 정적분하는 거죠. 실제 적분해버리면 이렇게 되고, 적분하면 마이너스 3분의 1 x세제곱 x제곱 플러스 2x는 0 집어넣으면 0이고 마이너스 a 집어넣은 걸 빼는 거니까 이렇게 되고, 자, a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3분의 1 a 세제곱 플러스 a제곱 플러스 2a 이렇게 되겠죠. 정리하면 마이너스 3분의 1 a 세제곱 그 다음에 a제곱은 없어질 거고 플러스 4a가 되겠네. 이때 a는 양수. 그럼 양수일 때 다음에 뭐 최대값을 구하여라 라고 했으니까 요거를 내가 ga라 할게요. 그럼 ga 함수에서 최대값을 찾아라 가 될 거고, 다시 미분하면 최대값 찾기 위해서 우리 미분하죠. 마이너스 a 제곱 플러스 4가 되고 0이 되게 하는 a를 찾자. 0과 아니, A는 마이너스 2와 2죠. 그리고 지금 최고차항의 계수가 음수니까 요런 그림. 요게 마이너스 2일 때고 요게 2일 때고. 어차피 이제 양수만 그리니까 뭐 요렇게만 그려지겠죠. 얼마일 때? 2일 때 최대값 되겠죠. G에다가 2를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3분의 8 플러스 8 해서 3분의 16이 최대값이 되겠다.